자, 다음은 양포 해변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안내를 시작합니다.
양포 해변입니다.
를 시작합니다.
자, 양포 해변이 어 지금 제, 제 시공 중인, 리모델링 중인 것 같습니다. 리모델링. 그래서 바로 산, 산장간, 산창간 해수욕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Let's go.
목적지가 있습니다.
해수욕장입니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자, 신창리 해수욕장입니다. 여기 뒤쪽에는 일반 민박, 민가 이렇게 있고, 요거는 뭐 하는 건물이지? 개인 집인 것 같네요, 보니까. 자, 신창리 해수욕장 저쪽 끄트머리부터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저쪽 끝에까지, 저기 돌 바, 바위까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하, 폐장되었기에 관리는 안 되고 있는 상태고요. 어, 여기는 상업적인 해수욕장으로는 사용 안 한 것 같습니다. 저쪽에 모래 쌓아놓은 거는 이번 태풍에서 유실된 것을 복원하려고 지금 하는 것 같아요. 내년을 대비하기 위해서. 아무튼 신창리 해수욕장이었습니다.
를 시작합니다.
다음은 대진 간이해변입니다. Let's go. 자, 대천 간이 해수욕장 저기 보이죠?
삼백 미터 앞 교차로에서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팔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어, 지에스 있어. 주유소 얼마지?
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팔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천삼백 원? 기름 여기서 이따가 나오면서 넣어야겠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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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료 들어가야 되는구나. 대천 간이 해수욕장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팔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자, 대진 간이 해수욕장입니다. 이 건물은 뭐지? 펜션인가?
어, 저기 사람 들어가 있는데 위험해요. 아저씨 위험해요. 물살이 괜찮나? 뭐 그냥 정식 해수욕장 아니라 간이 해변이기 때문에 뭐 크게 준비되어 있거나 그런 건 없네요. 그냥 펜션 있으면서 보고. 아, 근데 넓다. 여기는 다 동해는 다 넓어 다. 아, 대진 간이해수욕장입니다. 여기가 간이해수욕장이면 지금 서해나 남해 그 조그만 해수욕장들은 뭐야? 개울가인가? 끝!